지금 해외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이야기가 뭐냐면 금 가격이 안 떨어지는 결정적인 이유 자체가 이제는 조작이 끝나서 그렇다. 금과 은 가격의 조작이 끝나서 그런 거다. 근데 대표적으로 은 가격은 JP모건 같은 이런 대형은행들의 가격을 조작한다라고 많이 알려져 있고, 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 정부가 가격을 누른다라고 이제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. 실제로 그런지 아닌지 뭐 모르지만 이제 알려진 거로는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, 어쨌든 이 조작이 이제 끝났기 때문에 더 이상 조작할 수 없는 수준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통제되어 있었던 그 가격이 이제 족쇄가 풀리니까 그만큼 상승을 한 거고, 그래서 지금 가격에서 안 떨어지는 이유는 이게 원래 금과 은의 그걸로 돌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오히려 안 떨어지고 계속 하루가 멀다 하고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거다라고 얘기가 나오는데, 근데 이게 저도 사실 뭐 이러한 얘기 막 조작, 막 금 가격과 은 가격이 조작됐다라는 걸 잘 안 믿는 편이긴 해요. 옛날에는 거의 안 믿었고요. 지금은 약간 믿는 정도? 예, 그렇게 바뀌긴 했는데, 근데 이게 왜 그럴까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일단 첫 번째로 그러면 조작이 정말 있는 거냐? 첫 번째, 조작이 진짜냐? 라는 걸 우리가 한번 봐야 되고, 두 번째는 만약에 진짜라면 조작이 끝났냐? 왜 끝났냐? 어떻게 끝났냐? 이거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, 조작이 진짜냐? 사실은 제대로 뭔가 이게 진짜 조작이 진짜다 아니다 이렇게 막 진짜 명백한 증거는 없거든요. 근데 예를 들면은 좀 이야기 드릴 만한 것들이 몇 개 있어요. 첫 번째로 금은 가격이 조작인 거냐? 심증들을 하나씩 나열을 해보자고 한다면, 첫 번째로 대형은행들의 조작 행위들이 몇 번 걸렸어요. 이거는 확실하게 그 밝혀진 내용들이거든요. 대형은행들의 조작, 여기서는 이제 spoofing이라고 하는 조작 행위가 있거든요. 가격 조작 행위가 있는데 이게 걸렸습니다. 첫 번째로 2018년에 CFTC라고 상품 선물 거래위원회라고 있거든요. CFTC에서 그 도이치뱅크가 그 가격 조작을 해가지고 3천만 달러의 벌금을 내거든요. 얘네가 2008년부터 2014년까지 그 귀금속 거래자들이 spoofing 기술 써가지고 가격을 조작했다라는 게 판결이 나왔어요. 그래서 얘네들이 3천만 달러 벌금으로 내고 이랬던 사건이 2018년에 처음 있었거든요. 근데 그 뒤로 이런 비슷한 사건들이 계속 일어나요. 2020년에는 JP모건이 귀금속 선물거래 시장에서 똑같이 spoofing하다가 걸려가지고 9억 2천만 달러, 그 도이치뱅크랑은 진짜 비교도 안 될 정도의 벌금이죠. 9억 2천만 달러면 야, 거의 1조 넘게 지금 벌금으로 냈다는 건데 이것도 이제 판결이 나온 거고, 세 번째로 2021년에 여기서도 이제 도이치뱅크가 또 걸렸어요. 여기 트레이더 얘는 뭐 이름도 밝혀졌는데 제임스 발리, 얘가 가격 조작 혐의 해가지고 얘 징역 1년 받았습니다. 징역 1년.
야, 근데 얘네들이 벌금 3천만 달러 내고도 또 하는 거는 그거 이상으로 벌었으니까 하는 거겠죠. 근데 와, 1년밖에 안 가? 예, 어쨌든 이렇게 걸리고 이제 마지막 네 번째로 2022년 8월에 JP모건의 또 그 귀금속 거래자 그레그 스미스랑 마이클 노악이 이걸로 spoofing 행위 해가지고 걸려가지고 법무부에서 밝혀진 건 얘네들이 또 8년 동안 했다라고 해서 높은 벌금과 징역을 갔다라고 이제 밝혀졌거든요. 벌써 2018년부터 지금까지만 하더라도 4번에 걸쳐서 이미 대형은행들에서 이런 귀금속에 대한 spoofing 행위로 가격 조작 행위로 걸린 건 사실이다. 그러니까 대형은행이 금은 가격을 조작했다라는 건 일단 밝혀진 거죠. 대형은행들이 했다라는 건 이건 사실로. 다만 이 spoofing이라는 행위로 단기간으로 그냥 시세 차익을 벌기 위한 행동이었지 진짜로 금은값을 뭐 눌러가지고 뭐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음모론처럼 했다라는 거는 아직 모른다. 하지만 어쨌든 단기적이든 뭐든 4번이나 걸린 건 사실이다 라는 게 일단 첫 번째 심증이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은행들 말고 진짜 정부나 국가가 이 금 가격을 조작했던 역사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하나씩 이것도 시간 순서대로 보여드리면, 첫 번째로 1961년에 런던 골드풀이라는 그런 조직이 만들어졌거든요. 이때 한창 미국이 달러를 너무 많이 찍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금 가격이 고정되어 있었잖아요. 이 시기에는. 그렇다 보니까 막 사람들이 뭐야, 달러가 이렇게 많이 풀렸는데 금이 이 가격이 말이 돼? 야, 금으로 그럼 바꿔줘 바꿔줘 이러고 하고 막 국가들도 바꿔줘 바꿔줘 하니까 지금 막 미국 내에 금이 엄청나게 빠르게 소진되고 그때 브레튼우즈라는 그 화폐 시스템 자체가 그 위기에 있었어요. 이거 무너지기 직전이었단 말이죠. 그렇다 보니까 이때 미국을 포함해서 유럽 국가들이랑 해가지고 8개국이 240톤의 금을 모아가지고 그 다음에 6년 동안 이걸 갖다 박거든요. 진짜 시장에 가격이 조금만 오를 것 같은 기미가 보이면 냈다 던져버려요. 막 240톤을 그냥 막 던져버리는 거예요. 막 그렇게 해서 6년 동안 가격을 눌렀던 이미 역사가 있습니다. 이게 첫 번째, 그러니까 그 현물 금으로 가격을 덤핑했다라고 하는 그런 현물 금 덤핑 사건이 첫 번째로 1961년에 있었고요. 그리고 1970년 후반에도 있었습니다. 1970년 후반인데 정확히 74년부터 1979년까지 이때 결국에는 그 화폐 시스템을 갈아엎었어요. 닉슨 대통령이 갈아엎고 나서 그거를 유지하려고 하는데도 금 가격이 막 미친 듯이 치솟았거든요. 거의 이때 금 가격이 26배가 상승을 했어요. 근데 이 과정 가운데서 어떻게 해서든 금 가격을 누르고 싶으니까 미국이 1000톤, 와, 어마어마하죠. 플러스 IMF 데려와가지고 얘네가 700톤 그냥 이거를 냈다 시장에 내다 박아버려요. 그래가지고 금 가격이 이제 20년 동안 이제 하락하는 시기가 왔는데 이렇게 금 가격을 조작했던 두 번째, 이건 이제 대놓고 했던 거죠. 예, 이런 거 다 대놓고 하는 거예요. 1961년에도 그렇고. 그리고 1999년 브라운의 밑바닥이라고 있거든요. 이때 그 영국이 자기가 보유한 금의 3분의 를 35년 내 가장 낮은 가격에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다 던져버려요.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 금이라는 걸 국가가 당연히 때가 되면 좀 팔기도 할 수도 있죠. 뭐 예를 들면 포트폴리오 재조정이라던가 이런 걸 통해서 뭐 좀 더 수익을 내고 싶거나 하면은 팔 수도 있어요. 당연히 금이라는 걸 팔 수도 있는데, 근데 이 사건들의 특징은 뭐냐면 짧은 기간 내에 진짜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 가격에 그냥 금을 냈다 판다. 어떠한 투자를 할 때도 너무 많은 금액을 한 번에 사거나 한 번에 팔면 그러면 우리가 생각했던 가격보다 더 비싼 가격에 사지게 되거든요. 호가가 비어버려가지고. 그래서 국가가 이렇게 파는 것도 그걸 받아줄 주체가 없으면 그렇게 못 팔아요. 그래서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이때도 던지고 이때도 던지거든요. 근데 얘도 35년 내에 가장 낮은 가격에 진짜 짧은 시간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금을 그냥 냈다 던져버려요. 그래가지고 이때도 이제 현물 금을 덤핑했던 사건 세 번째, 그리고 네 번째, 이게 마지막이네요. 2010년에 IMF가 400톤, 이때 금 가격이 또 치솟았잖아요. 2000년부터 2011년까지 폭등을 했는데 2010년이 진짜 무서운 상승을 했었을 때거든요. 2010년부터 이제 상승의 마지막 그 사이클, 정말 최고 폭죽을 터뜨릴 때니까 이때 어떻게 해서든 이걸 막고 싶었는지 뭐 했는지 몰라도 IMF가 단독으로 400톤이라는 금, 1961년에는 8개국이 모아가지고 240톤이었는데 IMF 혼자 400톤을 던져버려요. 그것도 짧은 기간 내에. 이렇게 그 네 번의 사건들, 고작 몇 년이야? 60년? 60년 동안 네 번의 진짜 현물금을 국가가 공식적으로 덤핑했던, 가격을 조작하기 위해서 덤핑했던 사건들이 있었다. 그러면 이미 밝혀진 것만 해도 그 대형은행들이 여러 번이나 금, 은 가격을 조작했던 역사 있죠. 이건 확실하게 있죠. 그리고 그 두 번째로 국가들이 현물금을 덤핑했던 거, 1960년부터 2010년까지 최근까지도 계속해서 그런 현물금을 그냥 뭐 팔 때도 조금씩 팔았다도 아니고 말도 안 되는 가격 그냥 냅다 던져버리는 거, 단기간에 그냥 막 냅다 던져버려서 실제로 그때 금 가격이 이렇게 한번 푹 주저앉기도 하거든요. 그렇게 하면 어쩔 수 없죠. 그렇게 많은 양의 금이 한 방에 시장에 나오는데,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건, 자 만약에 일단 여기까지 오케이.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아닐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건 어쨌든 정말 100% 확실한 증거를 못 잡긴 했지만, 근데 그럼 오케이, 조작이 있겠다, 조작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럼 누가 조작을 한 건가라고 볼 때 대표적으로는 미국이 있겠죠. 예, 왜냐하면 미국은 달러라는 화폐 시스템을 지켜야 되는데 금 가격이 올라가면 그건 반대로 달러 시스템이 그 망가지고 있다라는 걸 반증하는 거기 때문에 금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걸 용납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게 이제 지금 이 금 가격이 조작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모든 사람들의 공통된 의견이에요. 예, 그래서 이제 미국이 금 가격을 일부러 억제시켜서 이 달러 시스템을 보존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, 제임스 리카즈는 여기에서 하나를 더 얹어요. 미국뿐만 아니라 사실 중국도 이 금 가격 조작에 한 몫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. 예, 왜냐하면 미국은 이 달러 시스템을 지키고 싶어서 그런 거고, 중국은 이 금 가격이 통제돼야 자기네들이 싼 가격에 더 많이 살 수 있으니까 금을. 예, 중국은 이 금을 엄청나게 큰 자기네들의 전략적 자산으로 사용하려고 하거든요.
예, 실제로 그래서 중국이 지금 보유한 금의 양이 어마어마해요. 민간 것까지 합치면 28,000톤 정도 보수적으로 봤을 때 그 정도 있다라고 하는데, 근데도 그것도 모자랐는지 아직도 정말 미친 듯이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강하게 지금 이렇게 금을 매입하고 있거든요. 그러면 중국과 미국의 생각이 지금 합쳐져서 그게 지난 몇십 년 동안 금 가격을 억누르는데 이 두 명이 그 마음이 맞아서 공조가 됐다라면 얼마나 지금 금 가격이 많이 눌려 있는 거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이 주체들이 딱 이렇게 둘이 다 맞아 떨어진다면 충분히 그럴 가능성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면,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 얘기한 그 조작에 대한 거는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근데 이 조작이 이제는 끝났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부분, 이렇게 지금 중국도 싸게 사서 좋고 미국도 달러 시스템 지킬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럼 계속 조작돼 있어야지 요즘 이렇게 왜 이렇게 무섭게 오르는 거야 얘기를 할 때 이제 바뀐 것 같아요. 그 얘기가 여거랑 연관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거는 제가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도 정말 많이 다뤘죠. 어떻게 보면은 제임스 리카즈보다 더 많이 나왔고, 제가 또 귀금속 쪽에서는 진짜 인사이트가 되게 깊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top3 안에 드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얀 뉴베노이스의 최근 올라온 칼럼인데 요걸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서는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. 중국이 서구로부터 금 가격 통제권을 빼앗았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, 예전에는 그 런던 그리고 코멕스에 있는 시카고 이 두 가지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귀금속 시장이고 여기서 금 가격이 결정되고, 그리고 여기는 그 기본적으로 비할당 선도거래라고 해서 실제로 내가 금을 갖고 있지 않아도 금을 팔 수 있고, 그리고 레버리지를 어마어마하게 일으킬 수 있어서 그러니까 정말 적은 돈만으로도 있지도 않은 금을 팔아서 금 가격을 조작할 수 있기 딱 좋은 시장이었다라는 거거든요. 예, 근데 여기가 이제 세계의 모든 귀금속 거래를 다 장악하고 있다 보니까, 그러니까 통제를 하고 있다면 중국은 통제하는 거 내버려 두고 미국은 통제를 하고 그렇게 했다면 충분히 가능할 법도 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, 근데 이 가격 결정권이 지금은 이제 아예 중국으로 넘어왔다라고 하는 게, 만약에 넘어왔다라고 한다면 이때부터는 중국이 원하는 대로 금 가격이 움직였어야 되는 거고, 그러면 지금 가격이 오른다라는 건 중국의 어떠한 목표나 목적이 분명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러면 일단 넘어갔는지, 그리고 중국의 목적은 뭘지 이런 걸 한번 읽으면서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중국 중앙은행과 민간 부분에 예외적으로 높은 금수로 인해 지난 2년 동안 금 가격이 상승했으며, 이를 통해 그들은 서구의 금 가격을 통제하게 되었습니다. 중국 인민은행은 2023년에 기록적인 735톤의 금을 구입했는데 그 중에 약 3분의 2가 비밀리에 구매되었습니다. 게다가 민간 부분의 수입은 2023년 1411톤, 2024년 1월에만 무려 228톤에 달합니다. 금리 인하와 통화가치 하락을 우려한 서구가 중국의 금매입 열풍에 가세를 한다면 이는 엄청난 폭풍이 될 것입니다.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. 기본적으로 중국이 이제 금을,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금을 사면 IMF에 보고를 해요. 근데 이게 꼭 의무는 아니어서 보고를 하기도 하고 안 하기도 하는데, 뭔가 내가 약간 뭔가 전략적으로 뭔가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 IMF에 보고를 잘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이게 이제 그 보고된 금의 양과 그리고 보고되지 않은 금의 양을 합친 값을 같이 보여주는 건데요. 이 빨간색이 IMF에 보고된 금 매입량이고 이제 파란색이 IMF 플러스 비공식으로 매입한 금 매입량, 이거를 이제 파란색으로 표시를 하거든요. 근데 이 비공식은 어떻게 그러면 알아낼 수 있냐, 애들이 말 그대로 보고를 안 했는데 이것도 사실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지난 영상에 설명을 드렸고 이걸 얘기하기 시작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그냥 그렇다라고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2021년까지만 하더라도 큰 차이가 없었어요. 약간 약간씩 비공개적으로 조금씩 더 산 것들이 분명히 존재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막 큰 차이가 나진 않았는데 2022년부터를 보면, 이때부터 보면 보고된 건 요만큼인데 보고 안 된 게 이만큼씩 늘어나기 시작했거든요. 그럼 이 주체가 누구겠는가 생각하면 이거는 이 보고 안 된 거는 대부분 중국이 샀다라고 보면 돼요. 왜냐면 중국이 아니고선 굳이 그러니까 보고를 안 할 이유가 없거든요. 보고를 안 하고 살려고 하는 애들은 그러니까 뭔가 이제 뭐 전쟁을 준비하거나 뭐 약간 어쨌든 미국의 대척점에 있는 애들이 보고를 안 하고 금을 산단 말이에요. 중국과 러시아 중에 러시아는 이제 뭐 금을 살 여력이 안 되고 지금 전쟁하고 있는데 뭐 금을 사고 막 이렇게 할 여력이 되겠습니까? 안 그래도 외환보유고 다 동결당했는데 이거 우크라이나 재건하는 데 쓰인다 그래가지고 말도 많고 해가지고 안 그래도 경제적으로 힘든데 얘들이 살 리는 없잖아요. 그럼 중국이 사고 있다라고 이거는 거의 확증에 가깝게 되고, 실제로 그 세계금협회에서도 중국이 샀다라는 것들을 이제 많이 이야기를 해줬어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기정사실인데 이렇게 지금 중국이 비공식적으로 어마어마하게 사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 칼럼을 쓰는 사람은 워낙에 보수적으로 계산을 하다 보니까 이 저는 보고되지 않은 금은 100%에 가깝게 거의 98%의 비중이 중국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 사람은 80%만 중국 거다라고 계산을 해서, 그래서 그렇게 계산을 하면 지금 중국이 보유한 금은 총 5,358톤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요. 정말 어마어마한 양을 중국이 보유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. 아무튼 중국이 이렇게 정말 금에 진심인 걸 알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어느 임계점부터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. 일단 첫 번째로 이게 뭐냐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금 투자할 때 제일 중요한 지표, 실질금리라는 지표거든요. 이 실질금리가 오르면 금 가격은 떨어져요. 이렇게 정반대로 가는 경향성이 있는데, 근데 이제 이걸 좀 보기 편하게 하려고 실질금리 이렇게 뒤로 뒤집어 놓은 거예요. 그래서 이 빨간색이 위로 올라갈수록 사실은 낮아지는 거죠. 0, 마이너스 0.5, 마이너스 1% 이렇게 낮아지는 거. 이렇게 뒤집어 놓으니까 금 가격이랑 정말 똑같이 움직이잖아요. 같은 레벨에서 똑같이 움직이는데 이때부터 특이한 사건이 벌어집니다. 실질금리는 정말 미친 듯이 올라가는데, 빨간색이 금 가격이네요. 파란색이 실질금리고, 예, 실질금리가 미친 듯이 올라가는데 차트상으로는 떨어지는 거지만 미친 듯이 올라가는데 금 가격은 그거에 아랑곳하지 않고 오히려 올라간다. 그리고 심지어 사상 최고치를 뚫어버렸죠. 지금은 이렇게 됐다라는 게 지금 이 괴리, 원래 같았으면 금 가격이 지금 이 정도까지 떨어졌어야 되는데, 물론 얘를 정확히 쫓아가서 뭐 900달러가 되는 건 아니더라도 거의 뭐 한 1500불까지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인데, 근데 어떻게 사상 최고치를 뚫어버리나, 이 안 좋은 조건 속에서도 뭔가 이전의 패턴과 뭔가 달라졌다라는 걸 느낄 수 있죠. 그리고 이것도 그래서 보는 게 좋은 거예요. 이것도 보고되지 않은 금 보유량도 언제부터? 2022년부터 갑자기 보고되지 않은 금의 양이 정말 미친 듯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. 단순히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중앙은행들의 금 보유량을 보더라도 갑자기 이전에는 뭐 많아야 한 600톤 정도를 사는데 갑자기 2022년부터 1000톤이 넘어가는 중앙은행들의 금 매입량, 1950년 통계 작성 이래로 사상 최고치의 금 매입량이 나타난 것도 2022년부터다. 그리고 이 실질금리와 금 가격의 괴리가 벌어진 것도 이때를 기준으로 보면 이게 언제냐면 이게 2022년부터라는 걸 알 수 있죠. 2022년부터 이 괴리가 발생하기 시작했다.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? 중국이 얼마나 금을 가져오느냐를 기준으로 보면 갑자기 이것도 2022년부터 미친 듯이 중국의 금 수입이 늘어나기 시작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금 가격이 확실히 올라가는 모습을 나타나요. 그 다음에 요것도 되게 중요한데 이게 뭐냐면 금 ETF의 금 보유량과 금 가격을 이제 비교해 놓은 건데, 당연히 금 가격이 올라가면 그만큼 재고량도 같이 늘어나거든요. 완전히 똑같이 가잖아요. 보시면 아시다시피 금 가격과 금 재고량이 완벽하게 똑같이 가는데 정확히 2022년부터 금 가격은 올라가는데 금의 재고가 줄어요. ETF의 금 보유량이 준다는 거죠. 이런 괴리가 나타나는 거예요. 2022년 무슨 사건이 있었냐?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있었잖아요. 그때부터 정말 이 모든 지표들이 갑자기 이상한 현상이 나타난다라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이거는 영국과 스위스의 금 수입량이거든요. 보면 예전에는 이 가격이 오를 때 그 중심이 그 런던 금시장이고 그 다음에 스위스도 귀금속 거래로 되게 유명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서구권에 있는 금의 유입량이 많을수록 이제 금 가격이 상승을 했어요. 이때 이제 유입량이 파란색 요 그래프들이 많아지니까 금 가격이 오르고 다시 엄청 줄어드니까 금 가격이 이렇게 쭉 떨어지잖아요. 요것들이 보이잖아요. 근데 지금은 갑자기 엄청난 속도로 금이 빠져나가기 시작해요. 서구권에서 금이 엄청난 속도로 빠져나가기 시작해요. 언제부터? 네, 2022년부터. 2022년부터 갑자기 서구권에 있는 금이 엄청나게 빠져나가기 시작하는데 그 뒤부터 가격이 이제 상승하기 시작했다. 지금은 2300불 이렇게 뚫어버렸죠. 이 정도 사태까지 와버렸다. 그리고 이거는 영국의 금 유입량인데 이것도 똑같아요. 근데 이제 홍콩의 금 유입량을 또 봐야 되는데 보시면 얘도 2020년까지는 얘는 그래도 거의 이제 금이 많이 빠져나갔어요. 홍콩이 이제 많이 수출을 하면서 그 돈을 많이 벌었단 말이죠. 그 세계 금융의 중심지로서. 근데 2022년이 된 순간부터 갑자기 미친 듯이 늘어납니다. 홍콩도 금 유입량이 미친 듯이 늘어나요. 그리고 이제 얘는 이제 중국, 예, 중국의 금 유입량을 보면 이게 진짜 중요해요. 이게 중국이 아까 뭐라 했죠? 중국과 미국은 금 가격이 통제되는 걸 좋아한다. 중국은 왜? 싸게 사니까. 미국은 달러 패권 지킬 수 있으니까. 실제로 그래서 중국도 보면 가격이 이렇게 저렴할 때, 가격이 밑에 깔고 있을 때는 금 유입량이 엄청나게 많다가 가격이 이렇게 치솟으니까 갑자기 유입량이 이렇게 줄어요. 그러다가 가격이 다시 쭉 줄어드니까 유입량이 많아지고, 가격이 올라가니까 여기서 이렇게 쭉 올라가니까 유입량이 줄어들고, 그리고 가격이 내려가니까 다시 늘어나고 하는데 갑자기 2022년부터 바뀌었어요. 얘들이 사면 가격이 올라가고 얘들이 좀 덜 사면 가격이 내려가요. 그리고 다시 엄청나게 막 미친 듯이 사채끼니까 지금 올라가고 이제는 2300불을 뚫어버렸죠. 여기 2300불을 뚫어버리고 2022년 이전까지는 분명히 중국은 이게 진짜 미국의 통제에 오히려 그 합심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가격이 오를 땐 안 사요. 거의 안 사고 아니면 사는 양을 줄이다가 가격이 떨어지면 이제 사는 양을 늘리고, 그러니까 그 가격이 통제가 되고 있는 게 맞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중국은 그걸 잘 이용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2022년부터는 오히려 중국이 가격을 결정지어 버려요. 중국이 사면 가격이 올라가고 중국이 사는 양을 줄이면 가격이 떨어지고, 가격 결정권이 이것만 보더라도 중국으로 완전히 넘어갔다 이렇게 볼 수 있다고 보여지는데, 이거 그리고 이제 이겁니다. 또 결정적인 것 중에 하나가 그 중국의 상하이 금거래소라고 그 전 세계 2대 귀금속 거래소가 런던이 있고 그 다음에 코멕스가 있어요. 근데 여기에 이제 2002년에 중국이 이제 금시장 제대로 확장하려고 상하이 금거래소를 만들었는데 이게 지금 아시아에서 가장 큰 금거래소 중에 하나거든요. 그 중에 하나가 아니고 아시아에서 그냥 제일 커요. 예, 아시아에서 그냥 압도적 1위가 돼버렸는데 얘네가 중국이 진짜 금을 미친 듯이 사다 보니까 중국 내에서 금 가격이 다른 데보다 조금 비싸요. 이렇게 프리미엄이 끼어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빨간색이 프리미엄인데 상하이 금거래소와 그다음에 런던 금시장 간의 프리미엄 차이인데, 이게 미국의 금 가격이 이렇게 쭉 올라가면 프리미엄이 이렇게 쭉 떨어졌거든요. 그러니까 진짜 원래 금 가격을 찾아가면 그러면 중국이 굳이 프리미엄을 더 주면서까지 이제 뭐 살 필요가 없잖아요. 원래 금의 양을 그때는 이제 많이 줄이니까. 그리고 아까도 말했다시피 통제가 진짜라고 한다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차피 금 가격 다시 내려올 거니까 내려오면은 이제 그때 금 더 많이 사야지. 뭐 미국이 어차피 눌러줄 거니까 우리는 뭐 그거 굳이 안 건들 거고 딴지 안 걸 거고 그러면은 그렇게 해야지 하면서 이렇게 가격이 오를 때 그 프리미엄이 쭉 줄어들다가 가격이 떨어지면 다시 프리미엄이 생겨서 중국 내로 이제 금을 많이 입수하고 했는데 2022년부터는 갑자기 금 가격이 막 치솟는데도 프리미엄이 안 떨어져요. 예, 프리미엄이 계속 유지된다는 거죠. 그 말은 즉 상하이 금거래소에 금에 있어서 프리미엄이 붙는다라는 건 서구권에 있는 금이, 실물 금이 중국으로 유입된다라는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은 이 프리미엄이 이렇게 유지된다라는 건 계속해서 중국이 금 가격을 올리고자 하는, 예, 금을 더 많이 사고자, 그 말은 즉 이제 지금은 금 가격을 중국이 결정짓게 되었으니까 금 가격을 더 올리고자 하는 의지가 되게 강력하다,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모든 것들 2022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고 그로 인해서 외환보유고가 동결당한 그 사건 이후로 스위프트 제재로 인해서 단순히 그 전쟁이 아니라 전쟁으로 인해 미국이 했던 경제적 제재, 그 스위프트 제재 이후부터는 모든 게 바뀌어버렸다. 모든 게 바뀌어버렸다. 금 가격을 결정짓는 통제권을 중국이 아예 뺏어와 버렸고, 이전에 그 중국과 미국의 그 이해구조, 우리 금 가격 통제하면 너도 good이고 우리도 good이잖아. 너 금 더 많이 살 수 있잖아. 이거였는데 이게 아예 깨져버렸다는 거죠. 아, 우리 이제 뭐 미국 못 믿겠는데 금 가격 통제? 아, 왜 해? 이거 그냥 통제 안 해버릴래. 중국이 가져와서 금 통제 풀어버리고 금 가격 날려버릴래. 그러면 너네 화폐 시스템 망가질 텐데, 우리 뭐 어차피 지금 살 만큼 샀고 뭐 비싸면 어때? 우리 더 살 거야 라는 이걸 주면서 이 통제를 아예 빠그라 버리니까 금 가격은 진짜 미친 듯이 날아가는 거고, 그거로 인해서 미국의 화폐 시스템이 지금 타격을 받는 위기를 만들려고 하는 게 중국이 이루고자 하는 어떤 게 아닌가라는 게 이제 이 모든 얘기, 이 지금 조작되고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일어나고 있는 현상을 이해할 때 요렇게 좀 맞춰지거든요. 이렇게 하나로 딱 모아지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게 지금 해외에 있는 커뮤니티 글이나 그다음에 그 전문가들의 칼럼이나 그다음에 제임스 리카즈의 책에서도 요거 부분이 나오는 건 아닌데, 그 조작이 있다면 그런 실증적인 증거가 어떤 것들이 있겠는가를 이렇게 제가 합쳐서 생각을 해봤을 때 요런 결론이 나왔다라는 걸, 예, 오늘 좀 이야기 드리고 싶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걸 쭉 들으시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좀 그럴듯한가요? 진짜 미국이 금가격 조작하고 있는 거 맞는 것 같고, 미국이랑 중국의 이제 그 통제가 풀린 건 더 이상 중국이 함께할 수 없습니다. 이렇게 돼서 그런 게 아닌가. 저는 사실 음모론도 안 믿고 조작설도 안 믿지만, 근데 제가 이걸 쭉 조사하고 정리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를 이제 제가 제 생각을 덧붙여서 이렇게 만드는 과정 가운데서 그래도 꽤 가능성이 있겠는데? 요 정도로 바뀌긴 했어요. 옛날에는 진짜 아예 안 믿었고 지금은 아, 꽤 가능성이 있긴 하겠는데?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금과 은 이런 부류는 음모론을 반드시 믿어야 합니다. <laughs>